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찜통더위 가운데서도 바이블스토리 산책 방송은 계속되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멈춤이 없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일을 계획하시고 그 일을 지어 성취하시고 계심을 지금도 믿으면서 오늘 우리는 성경 안에서 그리스도의 나라와 그리스도의, 그리고 오늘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고린도후서 십이 장 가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장에 오시면 사도 바울이 일 절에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자, 여기서 우리는 몇 가지를 짚어볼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부득불이라는 말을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라는 말이죠. 어, 피해갈 수 없는 그런 상황일 때에 부득불이라는 말을 쓰게 되죠. 어, 그것은 지금 고린도 교인들이 에, 지금 흔들리고 있잖아요. 신앙이 흔들리고 있고 또 사도 바울에 대한 어, 신뢰와 어, 또 사랑이 흔들리고 있죠. 어, 그런 상황에서 어쩔 수 없이 바울이 환상과 계시를 말을 하겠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 말은 무슨 말씀이냐면요. 고린도 교회뿐만 아니라 그 당시에 많은 성도들이 환상과 계시를 굉장히 좋아했다라는 거죠. 기적과 치유의 역사를 보면은 막 열광을 했던 것은 예수님 당시에도 마찬가지였죠. 오늘날도 별반 다르지 않는 면들이 있습니다. 어, 왜 그러냐면 당장 어떤 병자가 치유되어지고 그리고 또 어떠한 어, 기도에 어, 보이는 응답이 큼직하게 나타나면 어, 거기에 취중을 하고 거기에 아주 열광을 하죠. 그러나 그것이 성령의 역사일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 늘 염두에 두어야 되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기적과 치유의 역사가 없느냐? 있다는 거죠. 또 환상과 계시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영의 분별함이 정말 성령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냐, 아니면 사람이나 사단이 가지고 오는 거짓된 것이냐라는 것을 분별하는 것이 중요하지요.
예수님 당시에 또 많은 사람들이 환상과 기적을 쫓아서 왔지만 어, 결국 예수님을 다 등지했잖아요. 결론은 뭐냐면요. 그 환상과 기적 그리고 또 치유의 역사는 복음을 위해서 어, 하나님이 일을 하시기는 한 방편일 뿐이지 그것이 본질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바울은 그런 의미에서 자기가 수많은 어, 기적을 일으키고 병자를 치유하고 어, 그랬지만 거기에 대해서 드러내놓고 말을 하는 것을 가급적 삼가해 왔다라는 겁니다. 지금 십이 장에 와서 다시 부득불이라는 말을 쓰면서 환상과 계시를 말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 그들의 흔들리는 신앙을 바로 잡아야 되는 긴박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아, 성경에서도 많은 부분에서 환상과 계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 이사야나 또 다니엘이나 에스겔이나 사도 요한이 환상과 계시를 보고 그리고 그것을 성경에 기록하고 있죠. 이것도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네, 본, 본문에서 보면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어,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그는 십사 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간 자라. 아, 그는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그 말을 삼 절에서도 반복하고 있죠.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이 주어가 누구냐면 여기서 하나님이에요. 내가가 되는 게 아니에요. 바울이 아니라는 거예요. 환상을 보고 계시를 보고 했던 바울이 주인공이 아니고 그것을 보여주신 하나님이 주인공이라는 거죠. 주님이 주인이에요. 기적과 치유 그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것을 허락하신 주님이 중요한 거죠. 주님의 능력, 주님의 권세, 주님의 생명, 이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본질이 뭔가를 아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오늘 바울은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한 세 번째 하늘을 갔다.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갔다. 그러나 그 셋째 하늘로 나를 인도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네.
이 깊은 기도, 정말 집중하는 기도 가운데에서 영과 몸이 분리되는 현상을 경험하시는 분들이 많죠. 깊은 골방의 기도에 들어가다 보면은 어, 내 몸이 이, 여기에 있는데 어, 그 몸 바깥에서 내 영이 나를 바라보고 있는 그런 어, 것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이 바울은 그런 상태에서 셋째 하늘을 봤다라는 거죠. 그 셋째 하늘은 당연히 주님께서 약속하신 그 영원한 나라, 아, 천국을 얘기하고 있겠죠. 이때가 십사 년 전, 지금 고린도 후서를 쓰고 있는 때로부터 십사 년 전일이라니까 연대기적으로 추적을 해가면요, 에이디 사십이 년에서 사십사 년 사이일 거라는 겁니다. 그럼 이때가 언제냐 하니까요, 에이디 삼십삼 년에 바울이 다메섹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서 회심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에이디 삼십육 년부터 사십오 년 사이에 다소 지역으로 내려가서 은둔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 은둔 생활을 하던 그때에 주님께서 바울을 환상 가운데서 들어 올리셔서, 어, 셋째 하늘을 보게 하신 거예요. 천국을 보게 하신 거예요. 그러고 난 뒤에 삼십육 년에서 사십오 년 동안, 음, 그 다소에서 머물고 사십육 년 되던 해에 안디옥에서 바나바와 공동 목회를 하면서 일 차 전도 여행을 떠나게 되죠. 예, 바울이 환상 가운데서, 어, 하나님의 계시, 예수 그리스도로부터의 계시를 받고, 어, 그 천국의 그, 예, 나라를 음. 경험하고 나니까 이 땅에서 고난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자기가 지금까지 귀하게 생각했고 누려왔던 그 모든 것들을 배설물로 버릴 정도로, 어, 정말 아무런 미련이 없게끔 된 거죠. 그런 상태에 대해서 지금 바울이 얘기합니다. 나도 환상도 받고 계시도 받고 병자도 치유하고 여러 가지 표적과 기적도 일으켰다. 그러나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 일을 행하신 주님이 나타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예, 거짓 사도들은 뭐예요? 거짓 사도들은 십일 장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그들은 속이는 자예요.
예. 그래서 자기를 드러내는 거죠. 주님을 드러내는 게 아니라 자기를 자꾸 피알하고 드러내는 것이 거짓 사도들의 특징이었다라는 것을 말을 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그 환상 가운데서 받았던 것들을 지금 얘기하면서 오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이런 사람을 위하여 자랑하겠으나, 이런 사람을 위하여가 뭐예요? 이런 사람이 누구예요? 어, 거짓 사도들을 얘기하죠. 그 거짓 사도들이 행하는 그런 기적, 또 표적, 또 환상, 계시를 받았다고 하는 그런 것들은 어, 정말 바울이 받은 참 계시와 환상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나를 위하여는 약한 것들 외에 자랑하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거짓 사도들이 자랑하는 것은 자신의 육체적인 것들 그리고 자기의 자랑이지만, 바울이 자랑하는 것은 자기가 자랑할 수 있는 것은 연약함밖에 없다. 그리고 주님의 위대하고 강하신 역사를 자랑하겠다라는 거죠. 그것은 십일 장 삼십 절에도 얘기했습니다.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약한 것을 자랑해. 이 말이요. 그 다음에도 나오는데요. 그 나온 내용이 어떻게 나오느냐면 구 절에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어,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할렐루야. 무슨 말입니까? 바울은요, 오늘 본문에서 얘기하고 있는 것처럼 자기의 육체의 가시를 빼주기를 여러 번 기도했어요. 이 육체의 가시가 뭘까라는 것에 대해서 학자들은, 신학자들은 바울이 안질을 가지고 있었다. 또 어, 여러 가지 전염병, 풍, 풍토병을 가지고 있었다. 또 어떤 학자들은 간질을 바울이 앓고 있었다. 이렇게 말을 하죠. 바울에게는 치명적인 질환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 누가가 늘 바울을 수행하면서 어, 그의 주치의로서의 에, 의무를 하게 되죠.
의사를 데리고 다닐 만큼 바울은 질환에 시달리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 질환에 시달리면서 전도 여행을 다니고 여러 가지 에, 오늘 본문에도 나오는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와 이런 여러 가지 매맞음과 감옥의 갇힘을 경험해야 되니까 그 육체의 그 고통이 얼마나 더 심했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했겠죠. 하나님, 이 육체의 질병을 좀 낫게 해주세요. 깨끗하게 치유해 주셔서 저로 더 활발하게, 더 힘있게, 더 능력 있게 주의 복음을 전하게 하시면 좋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기도했겠죠. 여러 번 기도했다고. 그런데 주님의 응답은 뭐냐? 환상 가운데서 주님의 응답하심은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내 은혜가 족하도다. 족하도다. 내 은혜가 내게 족하도다. 어, 충분하다라는. 지금 받고 지금 누리고 있고 지금 허락한 그 은혜만 해도 충분하다라고. 우리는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가 기도한 요청대로 바울의 예를 들면 이 안질을 고쳐주세요. 이 간질을 고쳐주세요. 라고 했을 때 그것을 싹 없애주는 것만 응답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나 오늘 주님은 그것이 아니고 너에게 있는 그 질환까지라도 은혜라는 거예요. 너에게 준 그것 모든 것이 다 충분하다라는 거예요. 그럴 때에 바울이 셋째 환상을 보고 난 뒤에 고백하는 것이 뭐냐? 응답 내 기준, 바울의 기준의 응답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멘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그것이 진정한 은혜입니다. 그것이 진정한 기적입니다. 그것이 진정한 표적입니다. 우리에게 어떤 육체적인 문제들이 해결되어졌어야 기적이 일어났다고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이 우리의 연약함 가운데서도 이루어지고 있음이 기적이요 표적이요 그것이 바로 천국입니다. 오늘 그 말을 지금 바울은 십이 장에서 고린도 교인들에게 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인들이 너희들이 정말 깨달아야 되는 은혜, 오늘날 저와 여러분이 오늘날 한국의 모든 성도님들이 깨달아야 되는 그 은혜는 뭐냐? 주님 한 분으로 족하다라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에게 계시면, 우리에게 계시면 그 계시는 그 자체만으로 우리에게는 이미 충분한 은혜가 임했다는 거예요.
질그릇 같은 우리에게, 연약한 우리를 도구 삼아서 주님이 일하심에 대해서 감사하다는 거죠. 오늘 그 충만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을 사로잡기를 원합니다. 고맙습니다.